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어, 오늘은 네, 좀 시간이 늦은 시간에 영상을 어, 촬영이 들어가다 보니까 네, 영상 업로드가 좀 늦게 진행이 될 것 같네요. 지난주 금요일 우리나라 시장도 굉장히 좀 둔탁하게 하락을 좀 보였었는데 어, 오늘은 하락폭이 좀 더 크게 <clears throat> 나오다 보니까 시장의 충격이 좀 컸던 하루였다라고 보여집니다. 여기에 특히 삼성전자의 지오에스 이슈가 특히 코스피에 가장 큰 충격을 줬고, 삼성전자 그리고 삼성전자 우 그 밖에 많은 대형주들의 외국인과 기관의 대량 매도가 이어지면서 지수의 낙폭이 상당히 컸던 하루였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시간이 늦었으니까 바로 들어가 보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삼 차 회담을 앞두고 유가 포함 원자재 대폭등에 전세계 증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까지 삼성전자 지오 이슈, 지오에스 이슈의 코스피 시장 저점 붕괴 위험하다. <clears throat> 일단 주말 사이 어, 금요일 국내 장이 마감하고 독일 시장, 특히 유럽 시장이 거의 사 퍼센트 후반대로 강하게 밀려나면서 하락의 폭이 굉장히 컸죠. 그에 따라서 미국 증시도 영향을 받았고, 거기에 오늘 오전에 어, 나스닥 선물까지 안 좋은 상황이었었는데 사실 국내 증시 갭하락이 일 퍼센트대 나왔다라는 거는 사실 저는 갭하락이 그렇게 크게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개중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든지 정말로 어, 대형주가 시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상 밀리는 거는 뭐 그나마 시가 베팅을 해볼 수도 있는 부분이었겠지만 대부분의 종목군들이 시가가 그렇게 크게는 빠지지 않았던 거로 저는 기억이 나는데요. 이러한 아일랜드 갭 상태에서 시가 갭이 낮고 시장 자체가 불안한 상황에 오늘 출발을 했을 때는 특히 오늘 같은 날은 조심을 했어야 될 시장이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어, 최근 시장 고려해야 될 사항도 많고, 네, 봐야 될 뭐 여러 가지 이슈들도 굉장히 많은 부분이라 상당히 생각할 것도 많은 그런 시장이 연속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예를 들면은 명확한 모멘텀이 시장에 있는 것도 아니고 명확한 이 악재 해소의 시그널이 없다 보니 시장이 더더욱 어렵게 느껴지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뭐 지수의 하락의 폭만큼 오늘 하락 종목 수도 상당히 많았었는데요. 특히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대량 매도가 가장 뼈아팠죠. 일단 양시장 합쳐서 이조 천억 가량의 대량 매도가 나왔는데, 일단은 다행스러운 거는 네, 다행스러운 거는 장 막판에 선물을 뭐 칠천억까지 매수하던 거, 매도하던 거를 좀 끌어당기면서 일단 마감해 준 거는 단기적으로는 그나마 다행이지 않나 정도 해석이 되고, 여기에 이제 어, 풋옵션에 대량의 물량이 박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시장이 좀 떨어질 때 일부 물량을 청산한 부분이 제가 장중 한때 봤을 때는 백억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백억 조금 안 됐던 것 같은데 그 물량이 이제 장 막판에 아마 청산을 시켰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백삼십억 중에 이제 이백육십억 정도 남았는데 이 부분이 이제 만기 시점에 어떻게 될지, 만기 전에 청산을 해버릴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번 주에는 여러 가지 굵직굵직한 이벤트가 우리나라에 있죠. 특히 이제 대한민국 대선이 어, 이틀 앞으로 다가와 있고, 대선 직후에는 선물옵션 동시 만기 플러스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표가 발표가 되는데, 어, 일단 변동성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변동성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현재 환율이 아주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환율이 만약에 천이백오십 원을 넘어간다면 여러 가지 임계점이라는 게 있죠. 환율에 이 방어해야 될 임계점이 있는데 그 임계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단기 이제 undershooting이라는 게 개념이 어, 개념으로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환율이 갑작스럽게 뭐 천이백오십 원을 넘어서 천이백육십 원, 칠십 원 이런 식으로 가게 된다면 환율로 인한 리스크가 발생을 하면서 종목군들의 단기 undershooting이 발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환율의 임계점을 넘어가는지만 좀 체크를 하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정말 오늘, 어, 원자재 가격 주말 사이 올라간 폭 보면은 정말 뚜껑이 열려버린 것처럼, 어, 말이 고삐가 풀린 것처럼 미친 듯이 좀 올라갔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제가 봤, 볼 때는 좀 과도한 부분으로 좀 보여지는데요. 일단 지금의 하락의 원인은 어, 지난주 금요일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이 핵 발전소에 이 공격을 하면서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나오는 뭐 에너지 제재에 대한 이슈가 점점 강하게 부각이 되었죠. 미국에서 러시아에 할 수 있는 제가 볼 때는 마지막 제재가 에너지 제재로 보여지는데, 이 에너지 제재 카드로 인한 네, 수급이 급격하게 원유와 그 관련된 천연 광물, 금속, 뭐 산업재 할 거 없이 전반적으로 다 올려버리는 효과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부분이 뭐 조기에 해소는 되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렇지만은 어 이미 전쟁은 시작이 되었고, 어 막대한 전쟁 비용으로 인해서 이거를 장기적으로 끌고 가기에는 러시아는 굉장한 부담을 떠안아야 될 겁니다. 지금 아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 삼 차 회담이 진행이 되고 있을 건데, 뭐 러-, 우크라이나 측에서는 나토 가입을 뭐 철회할 의사가 있다라고 해서 삼 차 회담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죠.
사실 이 부분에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뭐 진전된 사항은 나오지는 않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러시아도 어 원하는 바가 결코 그냥 나토 가입 철회만 하지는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돈바스 지역이라든지 그 지역이 천연가스 밀집 지역에 어, 공업지역, 부촌이죠. 그러다 보니 그런 지역을 먹고자 하는 의욕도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추측은 한번 해보는 부분입니다. 뭐 정리하자면 뭐 위의 내용들은 뭐 제가 적어 놨는데, 정리하자면 뭐 삼성전자 이슈는 이따가 종목을 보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뭐 전반적으로 그 지금의 시황을 정리해 보았을 시 시장에 좋은 소리는 하나도 없고, 거기에 수급 또한 이조, 코스피 매도, 한국 증시 겉으로 보기에는 타국가 대비 굉장히 강한 지지로 보이나 이게 개인의 매수에 의한 지지라인, 지지라는 점은 바닥을 쉽게 논하기는 어렵다. 고려해야 될 사항이 여러 가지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환율 그리고 삼성전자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삼성전자의 악재가 생각보다 크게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일단 삼성전자 먼저 하나 보면요. 삼성전자의 이 게임의 이 성능 저하를, 그러니까 이걸 컨트롤해주는 지오에스에 대한 논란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어, 이러한 부분이 이제 우리나라에서만 터진 게 아니라 이 전 세계에서 이거를 테스트하는 그 사이트 긱벤치에서 퇴출되는 불명예가 터졌다라는 거고, 집단 소송의 조짐이 보인다라는 이슈죠. 일단 삼성전자의 대처가 좀 미흡한, 미흡했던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갤럭시 에스 이십가 플래그십 모델이라는 점에서 삼성전자의 브랜드 인지도 타격이 불가피하지 않겠느냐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뭐 오늘 물론 삼성전자도 많이 떨어졌지만은 아이티 반도체 섹터가 특히 많은 하락을 보였는데, 그런 부분이 저는 일부 해소가 돼야 될 것 같고, 동시에 이런 부분에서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해소가 되었을 때 그간 가장 강했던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는지 정도는 체크를 해두는 부분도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삼성전자를 좀 먼저, 어, 빼봤고요. 뭐 삼성전자 들어가기 전에 네, 간단하게 지금 아홉 시니까 나스닥 선물 좀 볼게요. 아까 볼 때는 오, 나스닥 선물이 <clears throat> 반등 꽤 크게 했네요. 아까 일 점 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칠까지. 원자재도 대폭 떨어지고 있는 모습. 네, 이런 점은 내일 시장에는 긍정적이겠죠. 환율은 장중한 때 천이백삼십삼 원까지 제가 이 원까지 봤던 것 같은데 그나마 천이백삼십 원 아래로 내려와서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자 어제 이제 지수를 볼 때 코스피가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도 삼성전자의 하락폭이 클 수 있기 때문에 지수가 이러한 저점 테스트를 할 걸로 보여지는데요. 일단 삼성전자의 반등이 없다면은 지수는 이런 자리, 특히 코스피는 테스트를 할 것 같고, 코스닥은 삼성전자와는 관계가 없지만은 워낙 많은 아이티 반도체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미국이 오늘 뭐 낙폭을 축소하고 올라온다라고 할 때도 경계의 끈을 놓지는 말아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횡보를 하는 게 좋을 건데, 그러려면 고려해야 될 사항이 아주 많을 걸로 일단 보여지고요. 일단 삼성전자 관점에서 일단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사백 지금 십조, 이십조까지 쪼그러들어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삼성전자 우를 보태면은 우를 보태면 시가총액이 이제 사백팔십 조입니다. 그 전에는 훨씬 많았죠. 거의 육백 조가 넘었었는데 삼성전자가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개인적으로는 삼성전자가 참 잘 돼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작년 이 시점부터 제가 오늘 계산을 했을 때 대략 오십오조 정도를 삼성전자 포함 삼성전자 우선주를 대한민국 국민들이 동학개미 운동으로 전부 다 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무조건적으로 저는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인데, 지금의 주가의 위치와 시장의 악재가 어느 정도 파장으로 이어질지가 참 우려가 되고요. 그런 부분에서 삼성전자가 예를 들면 그럴 일은 없겠지만 뭐 우선주가 이런 라인까지 밀려 내려온다, 혹은 이때 만들어진 이런 갭 구간까지 밀려 내려온다 라고 했을 때는 이때부터는 또 매수를 해볼 수 있는 자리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삼성전자 우로 공략을 하는 게 더 낫겠죠. 좀 더 가벼우니까. 삼성전자 기준에서는 이런 자리 쉽게 깨지는 않을 거로 생각이 들고요. 뭐 예를 들면은 지금의 악재가 과거 폭스바겐의 디젤게이트와 약간 느낌이 비슷한데, 왜냐면 그때도 성능 테스트 때는 어, 잘 통과를 했는데 실제 사용에서는 문제가 발생했다라는 부분 때문에 그때와 저는 약간의 비슷한 뉘앙스가 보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된다면 삼성전자의 이 다음 지지 구간은 육십육만 오천 원 라인 되겠죠. 이런 구간이 온다면은 삼성전자는 이때는 매수의 기회가 될 거로 보여집니다. 이때까지 빠진다면 십 퍼센트 이상 빠져야 된다라는 소리인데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그렇게 되면 지수 전체가 굉장히 충격을 받으니까. 자, 최근에 아이티 반도체 중에서 가장 수급이 좋았던 종목이 주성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입니다. 수급도 좋았고 외국인 수급도 여전한 상태에서 지금 삼성전자 여파에 밀리죠. <coughs> 이런 종목이 그러니까 뭐 계획을 세워본다면 이런 네, 돌파의 자리가 되겠죠. 이런 자리까지 내려온다면 아, 나는 한번 매수를 고려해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휴대폰 쪽에 삼성전자의 이 기판을 지금 납품하고 있는 종목인데 일단 많이 밀렸어요. 이것도 신고가를 치고 올라간 상태에서 많이 밀렸는데 이 박스, 보통 이 시작점, 이 기준봉의 시작점 라인 언저리에서 혹은 이 박스권을 돌파한 지점에서 한번 보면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런 구간까지 밀리게 된다면 조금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밖에 이제 뚜렷하게 아이티 반도체에서 수급적이라든지 뭐 그런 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한 두 종목 정도만 빼놓고 보면 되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장 시장 보면 뭐 거의 대부분의 종목이 다 밀려버렸기 때문에 뭐 종목은 의미가 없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카페에 종목은 사실 언급을 하진 않았습니다. 뭐 일단 오늘 뭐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 몇 개만 본다면 신송, 송 홀딩스, 이 곡물 관련된 종목이죠. 뭐 시가총액 뭐 팔백억짜리 종목이 상한가에 들어갔기 때문에 내일 뭐 매매할 일은 없을 것 같고, 오늘 곡물에서 효성 오엠비는 사실 주도주 역할을 저는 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제 이제 강하게 거래량이 터진 상태에서 강하게 거래량이 터진 상태에서 오늘도 장 초반에 굉장히 강하게 움직였기 때문에 시장에서 굉장히 좀 강하게 움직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구간에서는 신송 홀딩스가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좀 올라왔고요. 뭐 오늘 많은 매매는 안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짧게 짧게만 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상단을 하려고 들어갔는데 매도 물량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상단을 안 하고 그냥 전량 매도를 하고 마무리를 좀 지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 신풍제약 굉장히 뜨겁게 올라오고 있네요. 신풍제약하고 신풍제약 우 어, 굉장히 뜨겁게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이제 뭐 신풍제약은 뭐 매매할 구간을 주지 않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 같고, 네, 박셀바이오 금요일날도 사실 이 종목의 눌림을 추천드렸던 종목이고요. 여전히 저는 관심을 가지고 어, 대응을 해볼 생각입니다. 금요일날 아래에서 잡은 거는 여기서 뭐 삼분의 이까지 팔고 다시 어, 물량을 팔았던 거 다 사서 좀 넘어왔었는데 눌리면은 계속 매수 생각으로 일단은 봤던 종목이고요. 오늘 올라서 일단 전량 매도를 하고 다시 이 종목이 눌린다면 눌린다면 이런 하단 구간에서는 좀 잘 지켜볼 생각입니다. 그만큼 어 최근 바닥권에서 또 돌리는 모습이라 <coughs> 신풍제약과 좀 비슷하죠. 올라가려면은 제가 볼 때 거래대금을 더 터져줘야 되는데 거래대금이 조금은 아쉬운 것 같아요. 지금 뭐 삼천억, 이천억 정 거래대금은 아니지만 조금은 아쉽지 않나 생각이 들고, 해지성 테마들은 오늘 보면은 참 재밌는 게 한국석유를 먼저 보죠. 한국석유 뭐 오늘 뭐 단기적으로 뭐 최근 기준에서 신고가를 만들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음봉 마감입니다. 왜 이럴까요? 네, 국제유가가 신고가를 치면서 천정부지로 올라가는데 더 이상 이 테마가 올라가지 못한다. 끝물이라고 저는 봐야 됩니다. 절대 오버나이트 해서는 안 되는 테마고요. 오늘 어, 보기는 했었는데 이것도 뭐 썩 만족스러운 매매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분할 매도 이렇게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눌렸을 때 매도하고 좀 마무리가 됐었는데, 이거 외에도 오늘 대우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도 같이 좀 봤었죠. 오전에 사실은 조선주가 조금 강하게 튀어줄 걸로 예상이 됐었어요. 그 이유는 이 독일에서 엘엔지, 그러니까 과거에 이 수소 생산 플랜트 쪽을 엘엔지, 어, 그 센터로 건설을 한다. 지금 유럽, 특히 독일 같은 경우에는 노스트림 투를 활용한 피엔지를 활용을 하고 있죠. 그걸 엘엔지로 전환을 하기 위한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서 이 구간에서 네, 돌파가 나온 흐름이었는데 전체적으로 지수 영향에 의해서 조금 밀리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조선주도 뭐 대우조선해양, 현대중공업 뭐 등등 나쁜 흐름은 아닌데 국제유가가 다시 밀려버리게 됐을 경우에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좀 많아서 섣불리 공략하기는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방산 쪽 엘아이지넥스원이라든지 종목은 저는 오늘 매도를 조금 의견을 드렸었는데 엘아이지넥스원이나 한화 에어로 스페이스 정말 좋습니다. 근데 이런 종목군들도 단기적으로 휴전이 발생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굉장히 강력한 수급에도 불구하고 밀릴 수도 있는 상황이 저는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이후에 군비 경쟁에 의한 뭐 새로운 재료를 붙여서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은 이 시황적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만약에 휴전이라는 내용이 나오게 된다면이죠. 그래서 이, 부-, 이 부분도 쉽지만은 않은 것 같고, 자, 포스코인터내셔널을 한번 볼게요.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제가 매매를 이 자리에서 사실은 들어갔었는데 많이 좀 올랐네요. 올라가는 과정에 다 팔아버렸는데, 어, 이때는 지에스이라든지 나머지 종목군들이 좋았는데 이 테마 내에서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미얀마의 가스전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이 앞으로 실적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좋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이 종목이 차라리 밀리면은 밀렸을 때 네, 이 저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한번 봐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상사 쪽에, 어, 수급이 강하게 좀 들어오는 모습이라 상사 중에서 뭐 석탄은 엘엑스 인터내셔널, 그리고 포스코인터내셔널 이렇게 있겠죠. 그 밖에 비철금속 등등은 네, 내일 뭐 시가의 종목군들은 매도로 좀 대응을 하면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지금 리튬 같은 경우가 그 중에서 리튬 같은 경우가 아직 시장에 좀 부각이 좀 덜 났는데 아무래도 우크라이나 발 이슈가 조금 약하게 작용이 돼서 리튬이 크게 부각이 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잘 보시면, 네, 잘 보시면 가장 많이 올라간 원자재가 뭘까요? 어, 리튬이에요. 네, 일 년간 가장 많이 올라간 원자재가 리튬이고 아직 순환매가 덜 들어가는 섹터가 리튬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조금 모멘텀이 있는 종목 정도 뭐 부담되지 않은 수준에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밖에 이제 시장에서 가장 중심지였던 에이치엠엠을 잠깐 보면은 어, 일조 팔천억이라는 굉장히 큰 자금이 들어온 이후에 어, 당연히 얘는 항상 종목이 흐름이 거래대금이 터지면 눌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거래대금이 터지면 눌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일장도 사실 약간 더 하락의 폭이 깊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최근에 이런 상승 돌파 추세 구간에서 뭐 첫눌림 정도까지는 한번 봐볼 생각으로 좀 보고 있고요. 강하게 상승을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첫눌림 정도 흐름에서 봐보면 될 것 같고, 두산중공업이라든지 원정 쪽도 이 저가 구간을 완벽하게 이탈만 하지 않는다면, 이 저가죠. 이때 뭐 아래꼬리라든지 이런 구간을 완벽하게 이탈만 하지 않는다면 다시금 튀어 올라갈 구간이 있다 정도 생각이 드네요. 워낙에 많은 종목군들이 흔들리고 또 어려운 시장이 연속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종목군들을 조금 잘못 매매하면은 상당히 물리기 바쁜 시장의 흐름인데, 그래도 시장에 돈이 들어올 때 제일 먼저 올라갈 종목군들은 잘 봐봐야 되겠죠. 시장이 예를 들면 생각 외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완화가 되고 어, 정상적으로 돌아갔을 때는 일단은 코스피는 코스닥 기준에서 항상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가장 빠릿빠릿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을 봐야 되고, 그 밖에 어, 유가죠.
더블유티아이 인버스를 준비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저희 회원님들한테도 언급은 했던 종목이고요. 더블유티아이 인버스, 인버스 이거 지금 바닥권에서 엄청나게 거래가 터지는데 뭐 여기서 백오십 불까지 떨어지면 또 한 십 퍼센트 하락 더 맞겠죠. 그래서 쉽게 보면은 안 될, 어, 이티에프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더 떨어질 때 지금 거래량이 엄청나게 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생각하면서 분할 매수를 고려해보는 전략도 하나의 방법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코스닥 레버리지 항상 이 구간 다중바닥을 만들어진 자리를 하나의 박스권으로 생각을 하고 보는 게 저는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자리는 쉽게 깨질 자리로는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대응을 하는 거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엄청나게 어려운 시장이 연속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럴 때일수록 뭐 좋은 종목들 계속 공부하시면서, 어, 시장 헤쳐나가시기를 바랄게요. 자, 오늘도 늦은 시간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